여기 상추 얼마예요?
한 봉지에 2,000원.
여기 있는 거 다 주세요.
아이고 세상에, 복 받을 거야 아가씨.
아유, 아닙니다.
고마워.
아, 맛있겠다.
또 정성으로 키우셨으니까는 이 쌈장이면은 그냥 다 돼. 이제 됐잖아.
같은데?
다 됐잖아. 먹어도 되잖아.
기가 막히다.
맛있겠다 이거.
계란 후라이 이거 되게 잘한다.
이게 다 조합이 있는 거야. 뭐해? 아, 이거 너무 많은데?
아, 맛있겠다. 비빔밥에 잎채소가 안 들어가면 그 비빔밥이 아니야.
아, 그래?
쌉싸름한 게 마무리를 딱 해주네.
거짓말하지 마. 지금 상추 맛이 너무 세, 영애야.
너가 좀 요즘 많이 질려하는 것 같아서 내가 변주를 좀 줘봤어.
어휴, 야, 이게 뭐야?
상추 튀김, 상추 무침, 상추 샐러드, 쌈 트리오. 코만이 짜?
말짜네.
그러면 쌈을 싸 먹으면 돼. 잠깐만 기다려봐.
아, 아니, 이거까지 먹어볼게.
쌈을.
이거까지 먹어볼게.
응.
이거는 샐러드?
샐러드.
응, 그래.
상콤할 거야 아마. 어때?
다 물려.
많이 물려?
너무 힘들어. 다 먹었어! 다 먹었어!